삼 강에서는 작업 표시줄과 시작 화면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업 표시줄 크기 조절부터 배울 건데요. 작업 표시줄이 어딘지 이 강에서 배우셨죠? 윈도우 화면 구성, 여기가 작업 표시줄입니다. 네모난데 여기가 작업 표시줄입니다. 자, 빠른 실행 도구가 아이콘들을 품고 있는 곳이죠. 작업 표시줄의 크기 조절부터 한번 해볼게요. 요 부분이요. 경계선 부분에 바탕화면과 작업 표시줄 경계선 부분에 마우스 포인터를 갖다 대면요. 아래 위로 화살표가 생깁니다. 이때 클릭한 상태에서 마우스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위로 당겨 봅니다. 작업 표시줄의 크기가 변경되었습니다. 다시요. 원래대로 하려면 요 경계선 부분에서 양 아래 위로 화살표가 생겼을 때 클릭하고 마우스를 내립니다. 근데요, 나는 아무리 올려도 내가 클릭하고 위로 올려도 아까처럼 이게 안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요, 작업 표시줄 여기 요쯤 빈 부분에서요, 여기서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 두 번째 밑에서 두 번째 작업 표시줄 잠금이라는 글자를 클릭하시면 작업 표시줄 크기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작업 표시줄 위치 이동하기입니다. 작업 표시줄 빈 공간에서 클릭하고요. 클릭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 자, 작업 표시줄이 오른쪽으로 옮겨갔습니다. 오른쪽으로 옮겨진 작업 표시줄의 빈 공간에서 클릭하고 위쪽으로 드래그 하십니다. 그러면 또 옮겨졌습니다. 왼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빈 공간에서 클릭하고 왼쪽으로 갑니다. 자, 왼쪽으로 옮겨졌죠? 자, 원상 복귀할게요. 빈 공간에서 클릭하고 밑으로 내립니다.
이렇게 작업 표시줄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요, 아이콘 작업 표시줄에 고정하고요. 또 고정된 아이콘을 제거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있는 아이콘 중에서요. 자, 한글 오피스라고 되어 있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요, 작업 표시줄에 고정해 보겠습니다. 한컴 오피스 한글 이천십을 클릭한 상태에서요, 손을 떼지 마시고 작업 표시줄로 드래그해서 내려오세요. 그럼 조그만하게 작업 표시줄의 고정이라는 글자가 보입니다. 그때 손을 놓으세요. 그러면 작업 표시줄에 한글 프로그램이 고정되었습니다. 주로 사용하는 아이콘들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한글 프로그램을 고정 아이콘에서 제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져온 한글 프로그램에서 마우스 포인터 갖다 대시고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 여기서 바로 위에 작업 표시줄에서 제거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누르시면 손쉽게 제거가 됩니다. 없어진 게 보이실 겁니다. 시작 버튼 옆에 보시면 이렇게 돋보기 모양이 있습니다. 이거를 윈도우 검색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돋보기를 누르시고요. 그냥 한글로 천천히 짜, 장, 면, 엔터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포털 사이트로 들어옵니다. 짜장면에 대해서 우리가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자, 또 한 가지요. 자, 여기 닫으시고요. 자, 돋보기 윈도우 검색 란 클릭하시고요. 의정부 시청 엔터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마이크로소프트 회사에서 제공하는 포털 사이트로 바로 들어오게 됩니다. 의정부 시청에 대해서 이렇게 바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윈도우 검색란에서는요, 아까처럼 사이트에 바로 들어가서 내가 필요한 정보를 받아올 수도 있지만요, 바로 사진이나 문서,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내 파일들을 바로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검색란을 통해서요. 이게 윈도우 검색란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혹시요, 시작 버튼 옆에 돋보기 모양이 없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빈 공간에서요. 여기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 검색 클릭, 두 번째 줄에요. 검색 아이콘 표시 클릭, 돋보기 모양이 나타납니다. 작업 표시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작업 표시줄 빈 공간에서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 맨 처음에 있는 작업 표시줄 설정을 누릅니다. 이런 창이 뜹니다. 자, 여기서요. 왼쪽에 맨 밑에 보시면 작업 표시줄 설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고요. 오른쪽에 오셔서요. 작업 표시줄 자동 숨기기라는 게 있어요. 데스크톱 모드에서 작업 표시줄 자동 숨기기가 끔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한번 켬으로 바꿀게요. 그러면 여기서 글자 밑에 보면 요런 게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서 요거를 요거요. 요걸 한번 클릭합니다. 하면 바로 켬으로 바뀝니다. 그죠? 그리고 밑에 보세요. 밑에 뭐가 움직이죠? 자꾸. 마우스 포인터가 밑으로 가면 작업 표시줄이 나타나고요. 다시 마우스 포인트를 위로 올려보세요. 그럼 숨습니다.
그죠? 해보세요. 화면을 좀 더 크게 활용할 때 우리가 이렇게 작업 표시줄을 자동 숨기기를 켬으로 해놓습니다. 다시요. 그 자리에 오셔서 다시 끔으로 바꿉니다. 끔으로 바꾸는 건요. 거기를 다시 한번 클릭합니다. 그럼 다시 끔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작업 표시줄 잠금 우리가 좀 전에 해보셨고요. 그 지금 금방 데스크톱에서 작업 표시줄 자동 숨기기 켬끔 해보셨고요. 자, 이번에는 요거 한번 해볼 거예요. 작은 작업 표시줄 단추 사용. 이게 뭐냐면요. 여기 작업 표시줄에 아이콘들을 크게 혹은 작게 만드는 거예요. 자, 지금 밑에 있는 거 지금 잘 보시고요. 올라오셔서 여기 작은, 작은 표시줄 단추 사용을 여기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하시면 밑에 작업 표시줄이 엄청 작아졌어요. 다시 끔 해볼까요? 다시 그 자리에 가서 한번 클릭하시면 원상복귀했습니다. 그리고요, 여기 빈 공간에서 마우스 휠 이용해서 밑으로 한번 내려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앞전에 했던 화면에서의 작업 표시줄 위치라고 돼 있어요. 앞전에 했죠? 여기 작업 표시줄을 이렇게 갔다가 위로 갔다가 다시 원상복귀하고, 기억나시죠? 이걸 여기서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 표시줄 설정을 알아보았습니다. 윈도우 십의 시작 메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메뉴의 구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왼쪽 맨 밑에 있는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하시면 앱들이 나옵니다. 이거는 컴퓨터에 설치된 모든 프로그램과 앱 목록을 보여줍니다. 그 옆에 네모 네모 네모가 있는 거는요, 타일 앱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여기에 있는 내가 자주 사용하는 앱들을 요로 타일화해서 쓸 수 있고요. 또 제거도 가능합니다. 시작하면 크기 조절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 버튼 누르고요. 요 부분, 어, 여기, 여기, 요런 부분, 요런 부분이요. 거기에다가 마우스 포인터 갖다 댈게요. 자, 마우스 포인터 갖다 대시면 요렇게 또 요쪽에다 갖다 놓으시고 이렇게 크기 조정이 자유롭습니다. 시작하면 앱 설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이즈를 타일에 있는 요 사이즈를 좀 키우고요. 왼쪽에 보시면 마우스 휠 이용해서 이렇게 많은 프로그램을 한번 위아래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많은 프로그램 중에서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타일로 만들어서 손쉽게 그 프로그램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겠습니다. 저는 한글 프로그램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한글 프로그램을 여기다가 가져다 놓겠습니다. 보실게요. 제일 쉬운 방법은요, 한글 프로그램을 클릭하시고 클릭한 상태에서 타일로 끌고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타일 앱이 생겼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 시작 화면에 고정 누르시면 됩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한쇼가 여기 나와 있는 게 보이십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프로그램이 일로 타일화 시킨 겁니다.
자, 시작 화면에서 앱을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 제가 가져온 앱은 이렇게 두 개입니다. 한글 앱과 한쇼 앱이요. 자, 이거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한컴 오피스에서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 보겠습니다. 맨 처음에 나오는 시작 화면에서 제거 하시면 제거가 됩니다. 제거가 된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쇼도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시작 화면에서 제거 하면 타일에서는 제거가 됩니다. 타일 앱을 이동해서 자신에 맞게 타일 화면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앱을 하나 클릭하시고요. 앱 타일 하나 클릭하시고 위로 한번 올려보세요. 빈 공간으로 이렇게 이렇게 클릭한 상태에서 드래그 하면 이동이 됩니다. 다음은요. 앱을 그룹화해서 더 편리하게 사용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쪽을 일단 이, 여기 있는 앱들을 다 이쪽으로 이동해서 요 한 구석을 비워 놓을 겁니다. 자, 이렇게 그냥 위로 이동들을 해서 옮겨 놓고요. 자, 옮겨놨죠? 여기 이쪽을 비워놨습니다. 자, 문서에 필요한 앱들을 다시 모으겠습니다. 클릭하고요. 갖고 내려올 때 보시면 여기에요. 요 바로 위에 그룹선이 있습니다. 여기 희미하게 보이시죠? 위에 요거 요거 요 그룹선, 그룹선 바로 밑에 배치합니다. 다시요. 한글 갖고 오면서 보세요. 여기 옆에도 놓고요. 자, 한컴 내려옵니다. 내려오시면 보면 여기 갖다 놓고요. 자, 자주 쓰는 엑셀 갖다 놓고요. 갖다 놓고요. 그 다음에 캡처 도구 갖다 놓고요. 자, 이렇게 제가 많이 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룹화를 만들 건데요. 자, 그 다음에 이쪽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사진, 자, 날씨 갖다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동영상 만드는 프로그램, 그 다음에 여기다 정리 좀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앱 크기 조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날씨 나와 있는 앱이 있습니다. 거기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크기 조정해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가 세 가지가 나옵니다. 지금 보통으로 되어 있지만 저는 한번 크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크게를 눌러주세요. 자, 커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카메라를 여기다 이렇게 배치하면 더 보기가 좋겠죠. 그 다음에 여기 알림 시계 요거 한번 크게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크기 조절에 가셔서요. 넓게 한번 눌러볼게요. 작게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일에서, 타일 앱에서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 크기 조정에서 작게, 그러면 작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타일 하나예요. 내가 필요한 앱들을 이렇게 모아서 놓을 수도 있습니다. 먼저 오피스 모아놓은 거를 타일 하나에 모아 보겠습니다. 한글 오피스랑 한컴 한시오랑 겹칩니다. 그러면 이런 게 생기죠. 이런 꺽쇠가 생깁니다. 한번 그거 눌러 보시겠습니다. 그 안으로 앱들이 지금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기서요. 요것도 아까 작게 만들어 놓은 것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 들어갔던 것들 다 그 안으로 집어넣어 볼게요. 이렇게 겹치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 타일에 쏙 들어갔습니다. 타일 하나에 여섯 개가 들어갔습니다. 각각의 앱들을 다시 원상복귀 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그걸 클릭하고요. 자, 클릭하자마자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요. 요 꺽쇠가 보이면서 밑으로 하위 버전, 버전처럼 이렇게 뚝 떨어집니다. 누름과 동시에 여기, 이게 여기에 소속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요. 자, 타일 앱 하나를 클릭해서 옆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하나가 일로 빠져나왔습니다. 자, 마찬가지로요. 또 클릭하시고 옆으로 빼서 나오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가 또 빠져서 네 개밖에 안 되죠. 그렇게 해서 하나씩 다 뺍니다. 자, 그러면 없어졌죠. 자, 요거는 원래 크기로 만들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클릭, 크기 조정해서 보통으로 해놓으면 원래 사이즈가 되죠. 자, 그룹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파일의 제목을 한번 붙여 볼게요. 자, 이렇게 마우스 포인터를 가다 보면요. 자, 여기 보이시나요? 그룹 이름 지정이라고 있습니다. 이 글자를 클릭하시고요. 여기다가 자주 사용이라는 글자를 쓸게요. 여기 짝대기 두 개 있는 데쯤에서요. 여기 클릭하시고 옆으로 이동할게요. 자, 이동하시면 그룹 전체를 또 이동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그룹을 하나, 한글 그룹을, 한글 문서 그룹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앱들을 모아놓은 그룹입니다. 자, 여기까지 작업 표시줄과 시작 화면에 대해서 공부하셨습니다. 사 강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